짧다. 자 오늘은 드디어 저 영재과의 발표가 있는 날인데요 너무 너무 긴장돼요 제가 오늘 MC를 어, 맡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너무 걱정되고요 어제 뭐, 재밌는 부스들이 많았는데 오늘도 재밌는 부스들이 또 있겠죠? 오늘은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림판이라고 부 다른 방송에서 m c 입니다 안녕 제 선배예요 안녕시에 <laughs> <laughs> 소강당에서 영화제 해요 영화 보러 오세요 10시 10시에 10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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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시1시1시에1시에 시작 다들 지금 밤을 생각 마시고 영화제에 집중해주세요 유왓 합니다원더랜드 이용법을 알려 드립니다. 이제 두 번째가 남았는데 지금은 점심 시간입니다. 이거 절대 못 이겨. 안녕하세요. 노래가 마침 불량도 부족했다는데. 아 진짜 불량 부족했대? 너로 어. 채워줘야지. 야, 채워줘야지. 야, no! 제가 매점에 있을게요. 케이바이 바이바이 앞에서 연설하고 있는 <laughs> 분이 저랑 달고나 팔았던 선배예요. 다행이죠. <laughs> 괜찮아. 더 그래도 되겠네. 아, 이거 됐습니안 보이네. 너 앱? 코이로그요? 뭐 회원 가수를 드릴게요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저는 정입니다. <laughs> 바로 말해요. 갔다 <laughs> <가까이> 여러분 사랑해요. 아, <laughs> 너무 신기해. 저희 선배님들이에요. <laughs> 또 또예요. <laughs> 이만 이렇게 여기서 학교 축제 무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, 영상 봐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저는 또 다른 재밌는 TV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 자 <목소리> <목소리>